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시간이 토요일인데 제 대각선 자리에 처음 보는 분이 출근을 해 있네요. 어, 왠지 이번에도 새로 오신 분 같은데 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처음 보시는 것 같은데 이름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너무 화난 거 아닌가? 네, 저는 전태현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집에서 사는 사람들에서 일하게 된 네, 그런 사람입니다.
아, 네. 어, 취미가 있으실까요?
저요?
네.
어, 저는 그 와인을 좀 즐겨 하고요.
아, 와인이요?
또 이제 명화 혹은 뭐 독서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네, 취미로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아, 아, 맞아요. 듣기로는 그림을 되게 잘 그리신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아니요, 잘 그리진 못하고요.
네.
어, 그냥 그리고 싶은 거 그리고 있어요.
아, 인스타 계정 뭐 하나 오픈하셨다는데 홍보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인스타 계정은 홍보를 하면 안 돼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찍어주시고 계신 이제 피디님을 포함해서 몇, 몇 명만 알고 있고, 또 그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좀 뒷담화를 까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로 또 가리고.
네. 아하. 네네.
아, 근데 이거 말하면 안 되잖아. 이거 말하는 것 자체가 이미 뒷담화를 깐다는 거 아닌가?
어, 그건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인스타에서 사원 비버 검색해주시고 팔로잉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여자친구는 있으실까요?
아, 네, 여자친구, 네, 있습니다. 장거리 연애하고 있습니다.
아, 안타깝게 롱디하고 계시는군요.
네.
그럼 앞으로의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 회사를 들어온 지 이제 한 일주일, 업무 본 지 한 일주일 됐는데 사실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사실 그렇게 막 미래가 기대가 되는 회사는 아니고요. 네, 근데 이번에 어, 새로 들어온 이제 전태현이라는 사원이 좀 괜찮아가지고 그래도 한동안은 조금 음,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만약에 이 회사가 주식 상장하게 되면은 어, 이제 이 전태현이라는 사람 때문에 조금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